네, 금성 최인철 3과입니다. 진아가요, 1등을 했대요. Won은 하다예요. 1등 하다. 학교 노래 경연대회에서 그녀는 선택했다. 원형은 O가 두 개예요. Choose. 과거는 chose 이렇게 돼요. 인기 있는 노래입니다. 대중가요가 되겠죠. 그냥 가요예요. 인기 있는 노래를 1980년대 선택했는데 왜? 노래하기 위해서. 이 부사적용법의 목적이라고 하죠. 근데 고등학생이니까 그 정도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모든 학생들 앞에서 노래하기 위해서 인기 있는 노래를 선택했다. 1980년대 7080 뭐 이런 느낌이죠. 진아의 가장 좋은 친구 은지가 녹화를 했다. 그 공연을 그녀의 휴대폰으로. 경연대회를 한 후에 전치사라고 하죠. 명사가 뒤에 한 단어가 오게 되면 그걸 전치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전치사, 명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아가 보여줬는데 비디오 파일이니까 동영상인 거죠. 동영상 파일을 그녀의 부모님들에게 보여주었다. 자, 보여주다라는 동사 뒤에 사물 목적어가 와요. 그 다음에 전치사 사람이 나오잖아요. 이걸 삼형식이라고 합니다. 몇 형식? 삼형식. 전치사 명사는 전명구 수식어구라 해서 문장 형식에 안 들어가요. 그럼 주어 동사 목적어만 있는 거예요. 사실은 전명구는 빠지니까. 요것을 요렇게 바꾼 것을 사형식이라고 합니다. 사람 목적어랑 사물 목적어를 뒤에서 바꾸게 되면 사람 목적어를 간접 목적어라고 하고 사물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라고 합니다. 이러한 문장 구조를 우리는 사형식이라고 합니다. 사람 목적어가 먼저 오고 사물 목적어가 나중에 오게 되는 것을 사형식. 우리 교재에는 사물 목적어가 오고 전치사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이건 삼형식 이렇게 된 거죠. 그냥 알아만 두세요. 학교에 설명 안 하셨으면 의미 안 두셔도 됩니다. 넘어갑니다. 진아의 아빠가 말을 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이 비디오를 보셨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거죠. 이 비디오를 보셨으면 좋겠어. 이 노래가 할아버지의 favorites, 가장 좋아하는 노래들 중에 하나야. favorite는 songs가 뭐 생략됐지만 괜찮아요. songs, 노래들 중에 하나야. 이렇게 된 거죠. 가장 노래하는 중에 하나야. one of 뒤에 어쩌고저쩌고 근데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하나 나오지 않았나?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없었나 우리? 아까 고3들 거에 있었나? 없나 봐요. 네. 다음. 진아는 원했습니다. 비디오 파일, 동영상을 보내기를 원했습니다. 보내기로 결정했다는 얘기죠. 비디오 영상을 누구에게? 할아버지에게. Right away는 즉시라는 뜻이에요. Want 뒤에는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하니까 고1에게만 그냥 의미가 있는 거죠. 동명사는 틀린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하지만 그녀는 깨달았다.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didn't have, 없으셨다. 이메일 주소가. 그리고 스마트폰도 갖고 계시지 않으셨다라는 걸. Feel sorry about이 숙어예요. 뭐뭇에 관해서 유감스럽게 느끼다라는 거죠. Sorry라고 하는 그냥 숙어로 암기하시면 돼요. Feel sorry about. 뭐뭇에 관해서 유감스러워했다. This, 이것. 이것은 선생님이 꺽쇠로, 네모 꺽쇠로 해놨던 부분이에요. 네모 꺽쇠. 할아버지가 이메일 주소도 스마트폰도 없는 바로 이것이 유감스러웠다. 왜냐하면 그녀는 have no choice but 그 다음에가 중요해요. Wait의 형태가 to. 기다릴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언제까지? 그녀가 여기서 할아버지는 할아버지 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할아버지 댁을 방문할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Have no choice but to wait. 근데 뭐뭐 할 수밖에 없었다가 동의어가 있어요. 근데 wait의 모습도 바뀌어요. 서술형 문제의 정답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학교에서 설명을 하셨다면 요렇게 영작을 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않고 waiting, wait로 바꾸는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어요. 요렇게입니다. Cannot help waiting, cannot help but wait 이렇게 됩니다. 내가 할아버지 댁을 방문했습니다. 이메일 주소가 없으셨죠? Used to 뭐뭐하곤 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Used to가 조동사에 하곤 했다. 나에게 이야기해 주시곤 했는데요. 의, 주, 동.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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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동. 이걸 간접 의문문 명사절이라고 합니다.
그가 나의 나이 때, 그가 나의 나이 때 어땠는지에 관해서 나에게 이야기하셨다. 라떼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대요. 할아버지가 나의 나이 때에 관해서 이야기해 주셨대. 나는 have heard, 들었대. 그것을 수백 번. 수백 번이라는 경험을 나타내 주니까 우리는 이것을 현재 완료의 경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수백 번이 경험이니까 heard가 아니라 반드시 have heard를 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미 알고 있다. 그가 그 후에니까 그 다음에 무엇을 이야기할지. what이 무엇으로 해석되면 의문사, 것으로 해석되면 관계대명사. 무엇으로 해석되어 있으니까 의문사죠. 의문사. 무엇. 의주동. 무슨 의문문이라고요? 간접 의문문이라고. 명사절입니다. 틀을 암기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그 아이들은 목적어가 돼요. know의 목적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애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시험 문제 실수하는 게 뭐냐면 will he 했는데 뭐가 틀렸는지를 몰라요. 바뀐 게 틀린 거라고요. He was, was he 했는데 뭐가 틀렸는지를 몰라요. 바뀐 게 틀린 거라고요. 쓸 수 없는 문장들이에요. 내가 너의 나이 때, 요번엔 접속사예요. 뭐 나이 때. One of 가장 적게 좋아하는 것들은, 가장 안 좋아하는 것들 중에 하나는 one of 뒤에는 반드시 최상급이 옵니다. 확인해 줍니다. 최상급 맞죠? 그 다음에 복수명사를 반드시 확인합니다. 거기까지 확인하고요. 이제 주어는 다른 곳에 체크합니다. 단수 주어를 다른 곳에 체크하고 여기가 복수가 아니라 were이 아니라 was인 걸 반드시 확인합니다. 어떤 종류의 디지털 기계, 어떤 종류의 디지털 기기든지 가장 싫어하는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가장 좋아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디지털 기기였다라는 거죠. This time, 이번에 나는 생각했다.
내가 할아버지의 마음을 바꿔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할아버지는 정말로 좋아하시거든요. 내가 노래하는 나의 노래 공연을 휴대폰으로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이었다라는 거. 즐기다라고 하는 이 동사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공부를 안 하면 또 틀리고 공부를 해봤자 별 소용이 없고, 그러니까 기본으로 갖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할아버지에게 이야기했어요. 할아버지, 나 정말로 원합니다. 원하다라고 하는 동사는 뒤에 to가 바로 목적어로 오기도 하지만 목적격 보어에 사용되는 이 오형식, 목적어 다음에도 반드시 to부정사 형태가 와야 되는 아이입니다. To have예요. have가 아니에요. having도 안 돼요. to have라고요. 목적격 보어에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된다. 네가 할아버지께서 스마트폰을 갖기를 원하고요. 또는 이메일 주소를 갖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제가 왜 갑자기 밑으로 쭉쭉쭉쭉 내리냐면 요 따옴표가 여기 없어서 쭉쭉쭉쭉 갔더니 여기 있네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었네요. 찾았어요. 저도. However 앞에 얘기하는 거죠. 예, 찾았어요. 됐죠? 내가 할아버지가 그것을 사용하신다면 우리가 많은 것들을 공유해 드릴 수도 있어요. 병렬 구조죠. Talk. 좀 더 자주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병렬 구조. 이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if절에서는 조동사 will을 쓸 수가 없어요. If가 있는데 will이 있으면 틀려. 어떻게 해야 돼요? 틀렸으니까 지우고 동사만 적으셔야 돼요. 그런데 그러나요? 연결사 체크하시라고요. 저는 자꾸 미끄러져서 안 되니까 안 돼요. 네, 체크하세요. 그러나 할아버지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Keep은 뒤에 to가 올까 ing가 올까? 보시다시피 ing만 옵니다. To say 하는 순간 틀리게 됩니다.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가주어, 진주어. 얘가 가주어고 얘가 진주어죠. 여기에 it은 뭐죠? 스마트폰이나 이메일 주소죠. 여기에 it은 뭐예요? 가주어예요. 해석도 안 돼요. 그럼 여기에 it을 적어라 그러면 스마트폰하고 이메일 주소를 적으면 돼요. 여기 it을 적으라 그러면 뭘 적으면 되냐면 to부정사부터 끝까지 영어를 적으시면 돼요. To use a smartphone email을 적으시면 된다고요.
여기 it은 to예요. To. 사용하는 게 어렵다. 그는 믿었습니다. 디지털 기기라고 하는 것이 worsen, 안 좋게 만들어요. 악화시킨다고. 세대 차이를. 세대 차이를 악화시킨다는 게 아니라 세대 차이가 뭐냐면 세대 차이가 더 심해진다는 의미예요. 더 심해진다. 나는 궁금했습니다. Why? 이유가 궁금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제일 2페이지에 제일 위에다가 필기를 뭐를 해놓고 왔죠? 중요하다고 하면서 의, 주동, 무슨 의문문? 간접 의문문 명사절이에요. 그럼 얘도 역시 의주동 어순을 보셔야 돼요. 이렇게 주어 동사이면 맞는데 혹시 의동주 돼 있으면 틀렸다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이번 페이지에서는. Hold on to 숙어예요. 왜 할아버지가 고수하시는지 그의 긍정 땡 부정적인 태도죠. 무엇에 대해서? 디지털 기술에 대해서 궁금했습니다. 자, attitude랑 비슷한 애들을 제가 몇 개 적어 드릴게요. 두 개요. L로 바꿨어요. T를. Altitude. 그럼 뭐가 돼요? 고도, 즉 높이에요. 높이. AP. 이번에 P로 바꿨어요. 이렇게 되면 뭐가 돼요? 적성이래요. 적성. 적성 검사. 그러니까 얘는 그냥 나건 안 나건 알아둬야 되는 단어들이야. 자, found는 역시 오형식 동사입니다. Found는 역시 오형식 동사라서 find 목적어, 그 다음 목적격 보어, 그 다음에 to 이렇게 온다고요. 그런데 이 목적어 자리에 왜 저기에 to를 더 적어놓고 했냐면 이 목적어가 가짜 목적어라서 영어로 적으면 it을 적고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가목적어, 진목적어가 탄생을 하셔야 되는 거라고요. 자, 확인해 볼게요. Find를 찾으면 가짜를 찾으세요. 가짜. 찾았네요. It. 찾았죠? 그 다음에 진짜 누굴 찾아요? To 이렇게 찾으면 돼요. It은 가짜 목적어예요. 의미하는 거 적으라고 하면 to부터 us까지를 적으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적으시면 돼요. 우리 사이에 세대 차이죠. 세대 차이를 좁히기 어렵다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좁히다. 악화됐다? 좁히고 싶다. 근데 할아버지는 어렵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나는 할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의 세대 차이를 이해할 수 없어요.